다시 수업해봅시다. 자, 이번에 할 거는 삼십일 페이지로 보면요. 빛의 반사해볼 겁니다. 빛의 성질 중에 세 번째. 빛이 반사된다는 거는 우리 앞에서 계속 배웠었고요. 자, 여기 거울이 있어. 내가 여기 빛을 쐈어. 그럼 얘가 반사가 되겠지? 자, 이 상황에서 거울에 들어온 빛을 들어왔다 입사라는 말을 써요. 입사된 빛의 선, 광선. 나가는 빛이 반사되었다 반사광선 이라는 말을 씁니다. 그 다음에 거울에서 수직으로 선을 하나 그을 수 있어. 이렇게. 이 선은 법선이라고 하는 선이에요. 법선, 법이 되는 선, 기준이 되는 선이란 뜻이야. 자, 그래서 입사광선과 법선, 항상 법선이 기준. 입사광선과 법선이 이루는 여기 각도를 입사각이라고 하고요. 법선과 반사광선이 이루는 여기 각도를 반사각이라고 해요. 근데 나중에 애들 보면은 이런 데를 입사각이라고 찾고 있어. 절대 아니야. 기준은 법선이에요. 법선이랑 입사광선이 이루는 각이 입사각. 법선이랑 반사광선 이루는 각이 반사각. 근데 반사가 될 때는 항상 입사각과 반사각이 동일합니다. 이거를 반사 법칙이라고 해요. 빛이 반사될 때는 입사각과 반사각이 동일하다. 항상 입사각과 반사각이 동일하다. 그러면 여기가 사십 도야. 그럼 반사각 얼마?
오십 도.
그렇지, 오십 도. 입사각이 오십 도니까 반사각도 오십 도가 될 겁니다. 이렇게 보면 되고요. 그 다음에 삼십일 페이지 오른쪽에 보면은 정반사, 난반사 나와 있는데 이거는 반사의 종류예요. 종류. 그냥 간단하게 보면 돼. 정반사는 평평한 거울 같은 면에서 일어나는 반사가 정반사고, 난반사는 출렁출렁거리는 뭐 물 위에서, 파도 위에서 일어나는 반사가 난반사예요. 그래서 정반사가 일어나면은 한쪽에서밖에 못 봐. 정반사가 일어나면은 이렇게 반사가 되는 거잖아. 그러면 여기에서밖에 물체를 못 봐. 반사되는 곳에서. 근데 난반사가 일어나면은 여기는 이렇게 반사되고, 여기는 또 이렇게 반사되고, 여기는 이렇게 반사되고, 여기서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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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정반사는 한쪽에서만 볼 수 있는데 난반사는 여러 방향에서도 물체를 볼 수 있다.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빛의 반사는 거울에서 많이 일어나는데 거울의 종류를 여러 개 볼 거예요. 첫 번째, 평면 거울.
그냥 평면으로 돼 있는 거울. 거울이 이렇게 있다. 여기 물체가 있다. 이렇게. 그럼 여기에 물체가 비치겠지. 그래서 거울을 보잖아? 그럼 나는 여기 있는데 마치 거울 속에 사람이 있는 것처럼 보이는 걸 있어. 그래서 거울 속에 있는 사람을 우리는 상이라고 해요. 상. 거울 속에 있는 사람을 상이라고 해요. 그래서 평면 거울에서는 실제 물체와 거울 사이의 거리랑 거울과 상 사이의 거리가 똑같아. 똑같고요. 그 다음에 실제 크기와 상의 크기도 똑같아요. 다 똑같아. 뭐가 다르냐면 좌우가 달라. 우리 사진 찍으면 좌우 반전돼서 나오잖아. 그거랑 똑같아. 평면 거울을 보면은 좌우가 반전돼서 만약에 가라는 글자를 봤어. 거울로. 그럼 거울로 보면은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 좌우가 반전돼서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평면 거울의 특징이고요. 자, 만약에 내가 평면 거울을 통해서 전신을 보고 싶은 거야. 머리부터 발끝까지 보고 싶어. 거울이 있으면 머리부터 발끝까지 보려면 눈이 여기 있잖아. 이렇게 눈으로 들어오면 되고 이렇게 반사돼서 눈으로 들어오면 돼. 그러면 실제 거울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필요하지. 여기서 반사 일어나니까. 그래서 전신을 보고 싶으면 내 키가 만약에 백육십 센티미터야. 그럼 거울은 그거의 절반, 팔십 센티미터만 돼도 전신은 다 볼 수 있어요. 항상 절반. 내 키의 절반만 돼도 평, 아니, 평면 거울이 절반만 돼도 전신은 다 볼 수 있다. 여기만 거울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자, 두 번째. 볼록 거울을 한번 보자. 여기부터 이제 외울 거 많아져. 자, 볼록 거울을 볼 건데, 볼록 거울은 말 그대로 볼록한 거울이야. 이렇게 볼록한 거울. 여기 상이 있어. 상이 있으면 어, 요렇게 빛이 들어오고 이렇게 반사. 요렇게 빛이 들어온다 라고 해보자. 그러면 상이 어디에 맺히냐면요. 반사광선을 연장시킨 여기에 이렇게 맺혀요. 반사광선을 연장시킨 곳에 맺힙니다. 어디에 맺힌다고?
연장,
어, 연장. 어, 무슨 연장?
반사광선.
그렇지, 반사광선. 얘가 입사광선, 얘가 반사광선. 이거 입사광선, 반사광선. 이거 반사광선을 연장시킨 곳에 상이 맺히게 돼요. 근데 상의 크기가 작아졌지. 볼록 거울을 보면은 상의 크기가 작고 똑바로 서 있는 바로 선상이 보여요. 작고 바로 선상. 외워야 돼. 볼록 거울로 물체를 보면은 작고 바로 선상이 보이고요. 볼록 거울에 내가 빛을 비추잖아? 그러면 빛이 퍼져요. 거울이 이렇게 볼록하게 생겼기 때문에 빛을 비추면 빛이 퍼지는 성질을 가지고 있어. 근데 세 번째 오목 거울을 한번 볼게요. 오목 거울은 이렇게 오목하게 생겼어. 얘는 빛이 비추잖아? 빛을 모아줘. 그래서 얘는 빛을 모아줍니다. 근데 오목 거울에서 반사광선을 연장시키면 이렇게 돼요. 여기 상이 이렇게 있었으면 얘는 여기 상이 이렇게 있어. 커져. 오목 거울은 크고 바로 선상으로 보여요. 얘는 작고 바로 선상. 얘는 크고 바로 선상. 근데 물체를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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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보내잖아? 갑자기 물체가 뒤집혀 보여. 상이 원래 여기 맺혔는데 물체를 멀리 보내면은 상이 여기 맺혀, 여기. 요런 식으로. 점점 멀어지면 얘 갑자기 거꾸로 변하면서 상이 작아져. 멀어지면은 작고 거꾸로 선상이 보여요. 볼록 거울은 안 그래. 볼록 거울은 계속 작고 바로 선상이야. 가까울 때도 작고 바로 선상, 멀 때도 작고 바로 선상. 근데 오목 거울은 가까울 때는 크고 바로 선상. 그냥 크게 보여. 근데 멀어지면은 작고 거꾸로 선상이 보여. 이거를 외워줘야 돼. 그리고 이것도 빛이 퍼지고 빛이 모아지는 것도 외워줘야 돼요. 외울 게 많아. 그치? 볼록 거울은 빛이 밖으로 퍼지고요. 항상 작고 바로 선상으로 보이는데 오목 거울은 빛을 모아주고요. 가까울 때는 크고 바로 선상, 멀 때는 작고 거꾸로 선상이 보입니다. 이해가 돼요? 어. 그 다음에 예시를 한번 볼 건데 볼록 거울은 작아 보여. 그래서 물체를 똑바로 볼 때는 별로 쓸모가 없어요. 작게 보이니까 잘 안 보여. 대신에 무슨 효과가 있냐면 얘는 빛이 퍼지잖아. 거울이 이렇게 있으면은 거울이 한쪽 면만 보여주는 게 아니고 넓게 보여줘요. 그래서 요즘 세상에는 씨씨티비가 다 있지, 편의점에. 근데 옛날에는 씨씨티비가 없었어. 그래서 여기에 볼록 거울을 하나 설치해요. 위에다가. 그럼 이 볼록 거울이 그 가게 전체를 다 보여주는 효과를 나타내요. 얘는 넓게 보여줄 수 있어. 넓게. 그래서 볼록 거울로 보거나 편의점에 보안상 거울로 보거나 아니면은 자동차, 자동차의 옆면에 자동차 옆면에 거울 두 개 있지. 그것도 볼록 거울이에요. 넓게 보여줄 수 있는 거. 그래서 무조건 넓게 보여주는 거는 전부 다 볼록 거울. 오목 거울은 크게 보여주는 거나 아니면 빛을 모아주는 용도로 써요. 보통 어, 치과용 거울. 이빨이 작으니까 이빨을 크게 보이게 해줘야 돼. 치과용 거울. 아니면은 화장품에 있는 화장품 거울. 얼굴 크게 보여주게 하는 거, 화장품 거울. 그 다음에 자동차의 전조등. 전조등이 뭐냐면 자동차 앞에, 자동차 이상하네. 자동차 앞에 여기 빛 나오는 부분 있지. 이게 전조등이야. 앞에 빛 나오는 부분. 전조등에 빛이 나오잖아. 근데 빛이 볼록 거울을 설치하면 엄청 퍼지게 나와. 그러면 앞에 있는 차가 뒤를 볼 때 빛이 퍼져가지고 너무 눈부시단 말이야. 그래서 빛을 이렇게 모아서, 빛이 퍼지지 않도록 모아서 보내줘야 돼. 그래서 오목 거울을 하나 설치해놔. 그러면은 빛이 퍼지지 않고 모아서 보내지기 때문에 눈이 부시지 않습니다. 그래서 치과용 거울, 화장품 거울, 전조등. 볼록 거울은 보안상의 거울, 아니면은 구분길 있을 때 안전 거울 설치해놓은 거, 주황색 안전 거울. 그런 것도 전부 다 볼록 거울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이는지 그리고 예시까지 암기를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넘어가 볼게요. 삼십이 페이지 마지막 삼십이 페이지 보면은 마지막 성질이 나와 있어요. 빛의 굴절. 빛의 굴절. 자, 빛의 굴절이란 얘기는 이 굴절은 꺾인다는 얘기예요. 빛이 이렇게 직진을 하다가 꺾인다라는 말이에요. 왜 꺾이냐면 빛도 속력이라는 게 있어. 빛도 속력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이 속력이 달라질 때, 빛이 꺾여 보여요. 속력이 달라지면. 언제 달라지냐면 공기에서 물로 갈거나 물에서 공기로 갈 때. 이런 식으로 빛을 전달해주는 물질이, 여기는 공기였는데 여기는 물이잖아. 전달해주는 물질이 달라지면 빛의 속력이 달라져요. 어디가 더 빠르냐면 공기가 빨라. 공기가 빨라. 공기는 빠르고 물에서는 빛의 속력이 느려. 왜 그러냐면 물이 방해를 하는 거야. 빛이 가야 되는데 물이 방해를 하는 거야. 그래서 빛의 속력이 점점 느려져요. 그래서 빛이 이렇게 직진을 하다가 이렇게 꺾입니다. 이때 꺾이는 방향은요, 느린 쪽으로 꺾이는 거야. 느린 쪽. 만약에 빛이 안 꺾였다면 이렇게 직진을 했겠죠? 근데 아래쪽으로 꺾였네. 물이 아래쪽에 있으니까 아래쪽으로 꺾이는 거야. 여기 볼게. 이렇게 갔어. 안 꺾였다면 이렇게 되겠지? 근데 지금 어디가 느려?
물.
물이 느려. 위로 꺾여야 돼. 이렇게 꺾이는 거야. 느린 쪽으로 꺾인다고 보면 돼. 알겠죠? 느린 쪽. 얘는 아래쪽, 얘는 위쪽. 느린 쪽으로 꺾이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쟤랑 똑같이 법선을 하나 그려. 법선을 그리면은 얘 입사광선, 얘 굴절광선, 입사광선, 굴절광선, 입사광선과 법선이 이루는 각, 무슨 각이라 그랬지?
입사각.
그렇지, 입사각. <clears throat> 굴절각 찾아볼게. 굴절광선과 법선이 이루는 여기가 굴절각이에요. 굴절각. 이런데 굴절각이라고 하고 있으면 안 돼. 여기도 여기가 입사각. 여기는 여기가 굴절각. 입사각과 굴절각은 같지 않아. 꺾였기 때문에. 누가 더 큰지 볼게. 여기는 입사각이랑 굴절각 비교하면 입사각이 더 커요. 어디 쪽에 각이 크냐면 빠른 쪽 각이 커. 얘는 위에가 더 빠르잖아. 입사각이 더 큰 거야. 얘는 밑에가 더 빠르지. 밑에 각이 더 큰 거야. 굴절각이 더 큰 거야. 빠른 쪽이 각이 커. 얘는 입사각보다 굴절각이 더 커요. 그래서 빛이 굴절되는 거 각도 어딘지 찾을 수 있어야 되고요. 입사각이랑 굴절각 중에 누가 더 큰지 찾을 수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입사각이 커지면 이렇게 입사각이 커지면 굴절각도 같이 커져요. 그건 여기서도 똑같아. 입사각이 커지면 굴절이 더 많이 되기 때문에 굴절각도 커져요. 항상 입사각이 커지면 굴절각도 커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빛을 굴절시키는 건 뭐냐면 렌즈야, 렌즈. 렌즈. 우리 안경 쓰지? 안경 안에 들어있는 게 렌즈야, 렌즈. 그래서 렌즈가 빛을 굴절시킬 건데요. 거울 했을 때 볼록 거울, 오목 거울 있었지. 렌즈에도 볼록 렌즈, 오목 렌즈가 있어. 자, 다시 복습. 볼록 거울은 가까울 때 어떻게 보였지?
어,
자꾸 바로
어, 작고 바로 선상. 멀 때는
크고 바로 선상.
똑같았어. 작고 바로 선상. 그 다음에 얘는 빛을 퍼져, 빛을 모아져.
퍼져.
어, 그렇지. 빛을 퍼졌어. 그 다음에 오목 거울 해보자. 오목 거울 가까울 때 어떻게 보여?
크고 바로 선상.
그렇지. 크고 바로 선상. 멀 때는
작고 바로 선상.
작고
바로 바로 선상.
뒤집어진다 그랬어.
어,
작고 거꾸로 선상. 작고 거꾸로 선상. 얘는 빛을 모아주지. 이렇게 이거 외워주면 돼. 이렇게 외우고 그 다음에 렌즈는 쉬워요. 볼록 렌즈, 오목 렌즈가 있는데 볼록 렌즈는 오목 거울이랑 똑같아. 볼록 렌즈, 볼록 렌즈는 오목 거울이랑 똑같고 오목 렌즈는 볼록 거울이랑 똑같아. 이렇게 외워주면 돼. 이거 두 개 외운 다음에 아, 볼록 렌즈는 오목 거울이랑 똑같다. 볼록 렌즈, 볼록 거울 똑같은 거 아니야. 반대로 볼록 렌즈는 오목 거울이랑 똑같다. 오목 렌즈는 볼록 거울이랑 똑같다. 이렇게 보면 돼. 알겠죠?
응?
네.
이것만 외워두면 돼요. 네.
아니, 거울이 거, 거울은 색이 없어요?
거울에 색이 없냐고?
네.
거울 자체가 색을 가지진 않죠? 유리인데 색이 있는 거울도
음, 그럼 유리는 투명한데 어떻게 반사해요?
음. 색을 렌즈는 색을 가지는데 거울은 모르겠다.
선생님, 저 뭐야? 다음 주 시험에 저 작고 바로 선상 나와요?
네.
어.
아, 다음 주 시험 우리 두 개 볼 거야.
네? 네, 다음 주 중간고사, 아, 중간.
우리 중간 아닌데 마찰력과 부력도 안 봤잖아.
아,
어, 마찰력, 부력 오늘 하는 거 빛 두 개 볼 거야. 네, 그쵸. 공부해오시고 이거 외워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볼록 렌즈, 오목 렌즈 사용하는 예시를 볼 건데요. 다른 거는 한 번씩 보면 되는데 안경이 나올 거야. 안경. 근데 안경에는 두 가지 안경이 있어요. 근시용 안경과 원시용 안경. 자, 결과부터 말해주면요. 근시용 안경은 오목 렌즈를 사용하고요. 원시용 안경은 볼록 렌즈를 사용해요. 볼록 렌즈. 만약에 이해가 안 되면 이것만 외워. 결과만 외워도 상관없어. 알겠지? 근시용 안경은 오목 렌즈를 사용하고 원시용 안경은 볼록 렌즈를 사용해. 근데 원리를 설명 한번 해줄게. 근데 원리가 조금 어려워. 왜냐면 얘는 중삼 때 배우나? 아무튼 중삼이나 생명과학 일에서 배우는 거거든요. 그래서 원리는 조금 어려우니까 이해가 안 되면은 그냥 패스하고 결과만 외워도 돼요. 자, 원리를 보면은 눈을 한번 그려볼게. 눈이 여기 있어. 눈 앞에는 우리 눈 앞쪽에 렌즈가 이미 하나 있어. 볼록 렌즈. 볼록 렌즈가 있어. 그래서 여기 물체가 이렇게 있으면 얘가 이렇게 들어와, 볼록 렌즈로. 그 다음에 여기서 빛을 모아주지. 굴절이 돼서 이 눈 뒤에 만나요. 이 눈의 뒤에 있는 막을 망막이라고 해. 들어봤어? 안 들어봤어? 망막.
들어봤어요.
들어봤지? 망막이라고 해. 망막. 이 상이 망막에 맺히면 잘 보이는 거야. 망막에 맺히면 잘 보여. 근데 근시랑 원시는 뭐냐면 근시, 가까울 근자를 쓴 거야. 얘는 가까운 건 잘 보여. 우리 같은 사람이지. 가까운 건 잘 보이는데 멀리 있는 건 안 보여. 근데 원시는 반대야. 멀 원자를 쓴 거야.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보통 이래. 멀리 있는 건 잘 보여. 근데 가까운 게 안 보여. 가까운 게 초점이 안 맞는 거야. 그래서 신문을 볼 때 이렇게 보는 게 아니라 이렇게 보는 사람들이 있어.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좀 그래. 자, 왜 근시, 원시가 생기냐면 이 망막의 상이 안 맺히기 때문이야. 얘는 잘 보이는데 멀리 있는 거 잘 안 보이는 근시를 해볼게. 근시는 멀리 있는 거를 보잖아? 그럼 얘가 여기 와서 상이 망막보다 앞에 맺혀. 요렇게. 이거를 그대로 쭉 뒤로 보내면 돼. 그대로 보낸 거야. 가까운 건 잘 보여. 망막에 상이 맺히니까. 근데 멀리 있는 거는 상이 망막보다 앞에 맺혀. 잘 안 보이는 거야. 여기에는 오목 렌즈를 사용하면 돼.
왜 망막보다 앞에 맺히냐면 굴절이 너무 많이 되기 때문이야. 굴절이 조금만 돼서 이렇게 가야 되는데 굴절이 많이 돼서 가니까 빨리 만나는 거야. 굴절이 너무 많이 돼. 그러면 굴절을 조금만 하게 만들어 주는 거야. 빛을 여기서 한번 퍼뜨려. 굴절되기 전에. 그리고 나서 굴절을 시키면은 굴절이 조금 많이 돼도 이미 나는 빛을 퍼뜨렸으니까 망막에 상이 맺히는 거야. 그래서 근시, 가까운 게 잘 보이는 사람은 오목 렌즈를 사용하는 거야. 근데 원시 해보자. 원시는 가까운 게 잘 안 보여. 자, 멀리 있는 거는 잘 보여. 이렇게 망막에 상이 맺혀, 멀리 있는 건. 근데 가까이 있는 거를 보잖아? 그럼 이게 그대로 뒤로 가버려. 여기에 상이 맺혀. 내 눈 뒤에. 그럼 잘 안 보이겠지. 망막에 맺혀야 되는데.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굴절을 더 많이 시켜주는 거야. 그러면 여기에 렌즈, 볼록 렌즈를 한 개 더 써. 그러면 굴절이 한 번 되고 또 되지. 한 번 되고 또 되지. 그러면 망막에 상이 맺혀. 굴절을 두 번 시켜주는 거야. 굴절률이 너무 적어서. 이해가 돼? 이해가 안 되면 패스해도 돼. 그래서 근시용 안경에는 오목 렌즈를 사용하고 원시용 안경에는 볼록 렌즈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눈을 조절할 수 있게, 가까운 거 멀리 있는 거 다 잘 보일 수 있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되고요. 여기까지 잘 모르겠는 부분 없어요. 그러면 문제 풀어볼게. 삼십삼 페이지부터 삼십오 페이지.